손흥민의 저 미친 40여 미터 질주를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하는 것인지 모르겠다. 그가 32세라는 점을 감안하면 경기가 거의 끝나가는 후반부에 저런 질주를 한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다. 영국 현지 일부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이 맨유에서 보여준 후반전 막판 미친 질주를 보면 손흥민이 aging curve가 왔다는 지적은 전혀 사실과 다른 것 같은데 어쩔 때는 저런 모습을 보이고 어쩔 때는 안 그런 이유를 잘 모르겠다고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별것 아닌 것 같은 흔한 공격 장면처럼 보이지만 저 장면에는 손흥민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정확한 해답이 담겨 있다고 말하면서 이게 가능만 하다면 남아있는 경기에서 손흥민의 골폭죽을 보게 될 것이라고 분석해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몇몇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후반 75분경 손흥민이 미친 40여 미터 단독 질주 속에 숨겨진 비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이 맨유를 이기고 리그 12위에 오르자 영국 현지 축구 레전드들은 맨유의 경기력에 혹평을 가하면서도 토트넘의 손흥민과 같은 존재가 맨유에 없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맨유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현재 스카이 스포츠 전문 해설위원인 게리 네빌은 맨유에서 뛰는 선수들 중 토트넘에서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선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유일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토트넘에는 손흥민과 같은 월드 클래스 공격수가 있다. 손흥민은 자신에게 찬스가 완벽하게 찾아오지 않더라도 이번 경기처럼 상황에 따라 영리한 움직임으로 상대로부터 공간을 만들어내는 지능적인 플레이가 압권인 선수다. 토트넘의 선제골은 메디슨이 넣었지만 손흥민이 반대쪽에서 슈팅하지 않았다면 메디슨에게 공간이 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몇몇 전문가들은 게리 네빌의 말처럼 토트넘이 얻은 선제골이자 결승골에 다들 주목하고 있지만 이 경기에서 손흥민이 후반 막판에 보여준 의미 있는 플레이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건 후반 75분경 장면이라고 말하면서 이 상황이 의미가 있는 이유는 보통 경기 시작 후 70분이 넘어가면 선수들 체력이 거의 고갈되기 시작하면서 제대로 뛰지 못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인데 이때 보통 많은 팀들이 많이 뛴 선수들이나 부상이 염려되거나 또는 팀의 에이스로 다음 경기를 나서야 해서 체력 안배가 필요한 경우에 그 선수를 교체해준다. 비록 1대0으로 언제 뒤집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손흥민이 32세라는 것을 감안하면 이 시간에 손흥민을 교체해주어 체력을 안배해주는 것이 정상적인 선수단 운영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는 성적 압박을 아주 크게 받는 상황이라 손흥민을 빼지 못하는 상황이었고 그 시간이 70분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20대 초반의 선수들도 체력이 소진되어 거의 걸어다니는 시간대라는 점을 고려하고 이 상황을 본다면 손흥민의 이 플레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0대1로 지고 있으면서 경기 종료 15분 정도를 남겨놓은 상황이라 맨유는 총 공세를 펼쳐서 동점을 만들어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라고 말하면서 하지만 왼쪽에서 가르나초가 공을 몰고 들어가다 페드로 포로에게 공을 빼앗긴다고 말했습니다. 맨유가 총 공세를 펼치려고 수비라인 전체를 끌어올려 토트넘을 압박하는 상황이라 페드로 포로는 공을 잡고 주변을 돌아보지만 모두 수비를 하면서 리드하고 있는 1점을 지키려는 토트넘은 전방에 공격을 하기 위해 나아간 선수가 거의 없던 상황이다. 페드로 포로는 좌측에 손흥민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손흥민에게 패스해 공이 손흥민에게 연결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포로가 텔에게 연결하지 않은 이유는 텔은 스트라이커라 공을 몰고 혼자 역습을 하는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인데 그것뿐 아니라 텔은 이적한 지 얼마 안 되고 나이도 20세라 경험도 현저히 부족해 포로는 EPL 득점왕 출신이자 토트넘의 에이스인 손흥민에게 패스를 연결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은 위치는 토트넘 골대로부터 약 20m 전방인데 윙어가 공을 잡은 위치치고는 굉장히 낮은 위치라고 말하면서 이런 상황에서 역습을 시작하면 손흥민은 이 공을 혼자 상대 페널티 박스까지 운반을 해야 한다. 그러나 경기 시작 75분이 지난 상태에서 손흥민이 상대 페널티 박스까지 이 공을 운반하기 위해 전력 질주를 한다는 것은 20대 초반의 선수들도 하지 못하는 엄청난 체력적인 부담을 안아야 하는데 손흥민이 이것을 해낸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고 역습을 시작하자 상대 미드필더가 손흥민을 막아서고 손흥민은 상대의 압박을 공을 툭 위로 쳐서 벗겨낸다고 설명하면서 그러나 손흥민의 터치가 좀 길다 보니 맨유의 오른쪽 풀백 디오고 달롯이 전력으로 이 공을 끊어내려고 뒤에서 따라붙는다. 디오고 달롯은 비록 풀백이지만 웬만한 EPL 윙어들보다 빠른 주력을 가지고 있어 맨유의 역습 속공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뿐 아니라 이렇게 상대가 역습을 하려고 윙어가 볼을 가지고 달리기 시작하면 따라붙어 공을 커트하는 것에도 일가견이 있는 선수라고 말했습니다. 참고로 말하면 디오고 달롯은 25세로 선수의 체력적 나이로는 전성기인 선수라고 말하면서 둘이 공을 다투기 위해 전력으로 순간가속을 올리고 이 경합에서 손흥민이 공을 따낸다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현장의 6만 5천여 토트넘 팬들은 일제히 함성을 지르며 손흥민이 또다시 무엇인가를 만들어줄 것이라 기대하는데요. 손흥민은 공을 결국 맨유 페널티 박스 근방까지 몰고 들어가지만 반대쪽에서 쇄도하는 동료들이 없다 보니 사이드에서 혼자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어 결국 찬스가 무산되고 맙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비록 후반 75분경 불가능해 보이는 40여 미터 전력 질주를 상대 맨유 수비진뿐 아니라 토트넘 어린 동료들마저 따라 잡을 수가 없어 찬스가 무산되는데 32세의 선수라고는 믿을 수 없는 저런 스프린트를 손흥민이 후반 막판에 할 수 있는 진짜 이유는 손흥민이 체력적으로 뛰어나기 때문이 아니다. 비밀은 다른 곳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손흥민의 가장 큰 장점은 역습 상황에서 보여주는 미친 골 결정력이라고 말하면서 특히 상대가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동점골이나 만회골을 넣기 위해 수비 라인을 끌어올려 토트넘을 압박할 때 상대는 수비 뒷공간을 노출하기 때문에 후반 75분경 이후, 즉 80분경에서 90분경 사이에 상대가 체력적으로 지칠 때가 손흥민의 플레이가 빛을 발할 때다라고 말하면서 손흥민이 이 시간대에 40여 미터와 같은 미친 질주를 하려면 수비 부담을 최소화하고 뺏지도 못하는 최전방 압박을 손흥민에게 시켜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맨유와의 경기에서는 손흥민과 맞상대하는 오른쪽 맨유의 윙어와 풀백의 실력이 손흥민이 내려와 왼쪽 풀백인 스펜스를 수비 지원할 정도로 대단하지 않았고 스펜스가 미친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수비 복귀를 잘해 손흥민이 수비 커버를 하기 위해 전력으로 스프린트하는 장면이 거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리버풀의 살라를 보면 손흥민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명쾌하게 답을 얻을 수 있는데 살라는 리버풀의 뛰어난 동료들의 지원 덕분에 수비 커버를 중앙선 아래까지 전력으로 스프린트를 하면서 지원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 리버풀 감독 아르네 슬롯은 살라가 가장 잘하는 상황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팀이 전술적으로 살라를 지원하는 것처럼 포스테코글루는 아르네 슬롯으로부터 살라를 어떻게 쓰는지 보고 손흥민을 쓰는 방법에 변화를 준다면 후반기에 손흥민의 미친 골 폭죽을 보게 될 것이라고 일침을 가해 많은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